자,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이죠. 월요일인데 오늘 캐치 검증을 한번 해보자면, 자, 흥아해운, 디알텍, 인콘 이 세 개도 오늘 오전 단타에 나왔던 종목이죠. 검색에 걸려서 어, 여러분들께 발송이 됐던 종목인데, 오늘 흥아해운은 수익이 났는 걸로 보이는데 어, 캐치는 지금 이상하게 잡혔네요. 그리고 오 퍼센트 지금 마이너스 잡혔는데, 요거 매수매도 제가 두 가지 만들어 놨는데 다른 걸 선택했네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똔똔이죠. 몇만 원 벌지 못한 거죠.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정도, 어, 육십육 퍼센트죠. 많이 떨어졌네요. 앞전에 보통상 칠십오 퍼센트 이상 승률을 보였는데 오늘 많이 잡히지도 않았고, 어, 수익률도 조금 약간 좀 더디네요. 좀 아쉽습니다. 자, 조만간에 이 캐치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하는지 검색식 그 반을 만들어서요, 어떤 하나하나의 검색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시켜준다는 것은 그러면 좀 맞지 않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토탈 들어와서 이거 하나만 보면은 그래도 내가 검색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짤 수 있는 뭐 그런, 그런 정도 돼야지 어떤 뭐 이게 실용성이 있지 않겠나. 다른 것들 보니까 뭐 썸네일이나 또 그 자극적인 문구 제목들로 인해서 어, 검색 조회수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던데요. 저는 뭐 조회수는 없지만 구독자가 지금 천 분 넘어선 지 한 두 달 지났는데 지금 한 천이백 분 정도 조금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 구독자분들이 조금 조금씩 빨리 늘어나는데, 지금 인기 있는 정보 모의 캐치, 이거 캐치에 관련된 것들이 좀 인기가 있는가 봅니다. 그리고 오전 단타 급등 종목을 이용한 그 단타도 이거 똑같이, 어, 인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캐치를 따라가지 못하네요. 급등주는 그러니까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 종목은 저희가 드리니까 그 종목을 어떻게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잘 사용해서 수익을 내느냐, 또 공부에 도움이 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굉장히 좋은 로직인데 아직, 예, 사람들이 많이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그것도 한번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아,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있으니까 요거 하나만 보면 돼 라는, 어, 그런 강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의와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캐치도 마찬가지로 간편 조건식이나 전체 조건식, 전체적으로 조건식을 다 설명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어, 간편 조건식이나 주로 사용하는 것들, 잘 사용되어야 될 것들, 어, 중요한 것들만 좀 따로 추려서 여러분들한테 만들어서 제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거 보시면 아마 혼자 요거를 기본 필두로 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팔일오를 이용해서 제가 만드는 검색식은, 어, 급등이죠. 급등이고 수급도 굉장히 많이 따라오는 것들인데, 요거를 필두로 해서 여러분들이 약간의 기본만 제공을 하면 여러분들이 다 좋은, 어, 그걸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흥아해운 보면은 수익이 날 것 같은데, 수익이 나죠. 한 삼 퍼센트 정도 났을 수 있는데, 요거 오전에 검증한 것들 지금 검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는 주식 호가 주문 플러스를 이용해서 제가 매매를 좀 하려고 했는데요. 오늘 오전에 또 비가 오고 또 어린이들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기 위해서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려서 요거 찍지 못했습니다. 요거는 뭐 오전이나 오후나 오전이 가장 좋죠. 아홉 시에서 한 오 분 십 분 사이에서 이 급등락이 굉장히 결정이 되고, 어, 그 당시 그 시간에 가장 많은 거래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하는 것들은 거래가 좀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전에 하는 것이 가장 재미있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도 우리 그 로직반은 팔일오 로직 오전 단타방은 하루 종일 하실 수 있게 조만간 제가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프로그램을 바꿔서 오전에 이십칠 일이다 그러면 계속 나올 수 있게 하겠습니다. 계속 어, 지속적으로 본인이 시간 될 때 들어와서 검색이 뜨면은 회사를 판단하고 그 다음에 그 판단한 재료 또 재료도 찾아보고 해서 회사가 괜찮은지 아닌지 빨리 순식간에 판단한 후에 이것을 주식 호가 플러스를 통해서 바로 매매를 할 수 있는, 예, 거기까지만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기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재무를 보실 줄 아시게 되면은 여기에다 재무를 넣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재무를 일단은 조금 망하지 않을 기업의 선정 기준 정도만 만들어서 넣으면은, 그리고 바닥에 있는 것만 찾아낸다고 한다면은 망할 일이 거의 없는데, 바닥에 있는 것만 또 잡다 보면은 뜨응하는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고민 중입니다. 이 로직이 이렇게 저렇게 짜다 보면은 이게 참 애매모호한 게 많이 나요. 그래서 이게 좀 디테일하게 짜려면은 좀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물론 디테일하게 짜려면은 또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이 필요한 만큼 좋은 것들이 나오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보면서 실력을 배양하는 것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에 너무 의지를 하다 보면 머리가 자꾸 둔해집니다. 둔해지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해주는 것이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저도 디테일한 그 디테일한 로직 검색이나 이런 것들을 잡아놓고 있지만 아직도 조금 부족한 로직을 가지고 이렇게 실전에 이용을 하는 것이 어, 머리 이제 치매도 안 걸리는 거죠. 예, 계속 하다 보면 치매 안 걸리게 하는 것이니까 그런 것들 좀 염두에 두시면은 여러분들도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흥아해운부터 이글벳까지 한번 수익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이에요. 제가 나갔다 가지고 밥도 좀 먹고 친구들 만나고 소주도 한잔하고 왔는데 일단은 한번 검증을 해볼게요. 자, 흥아해운의 분봉이죠. 지금 이제 제가 보고 있는 차트는 미니모아 차트입니다. 미니모아 차트. 차트를 누르시고 미니모아 차트, 미니 주식 차트를 누르셔서 여기를 누르시면은 내가 몇 개를 차트를 꺼낼지, 여섯 개를 꺼낼지, 아홉 개를, 이게 본인 마음입니다. 이렇게 많이 꺼내서 쓸 수도 있고요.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쓴 거죠. 세 칸. 여기서 하나, 둘, 세 개를 쓴 겁니다. 그리고 설정하실 때 항상 여기 멀티 윈도우 구성 시 종목 코드 전체 연동, 요거 꼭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하시면은 주기가 같아져 버립니다. 이게 일 분, 십 분, 일 분인데 요걸 누르시게 되면 일 바꾸면 같이 일로 바뀌어 버려요. 대신 종목은 다른 걸로 하시면은 그 종목 세 가지를 한 번에 비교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지속 드렸죠. 그렇게 하실 때 쓰시는 거고, 지금 우리가 보는 종목은 이렇게 봐야 되겠죠. 코드는 똑같대 시간은 틀리게. 예, 그래서 한 번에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이 차트를 보는 주 목적입니다. 자, 분봉을 살펴보면은 지금 오전에 흥아해운이 자, 일 차 매수가가 사백십 원, 그 다음에 이 차 매수가가 사백육 원, 그 다음에 손절가가 사백이 원입니다. 좀 타이트하게 짜져 있지만 되도록 리스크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짜놓은 거고요. 요 수치는 그 스스로 본인들한테 맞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손절가를 벗어나서 쭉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올라왔다가 지금 뭐 줄구장창 어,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저께 상승자리에서 상한가 간 모양인데요. 지금 오늘도 아까 전에 여기 상한가 윗선 종가죠. 종가에서 마무리가 쭉 계속 지속되는데 조금 더 떨어졌네요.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 차 매수선에서 꼭대기까지 매수 그 수익이 날 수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될 텐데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예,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흥아해운 삼 점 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흥아해운 재무를 볼 때, 어, 우리 필수 강의 중등부 강의를 보시면 이게 설명이 잘 나와 있지만, 어, 기초적으로 회사의 어떤 그 매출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을 알아야 되겠죠. 이 회사는 지금 뭐나, 무엇을 하는 회사다 라고 보이실 때 기업 개요를 누르시면 쭉 나옵니다. 뭐 이렇게 설립이 돼갖고 유가증 상장이 되었고요. 컨테이너, 그 다음에 뭐 액체 석유화학 제품, 해상 운송을 지금 주로 하고 있다고 되어 있죠. 예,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회사의 기본적인 개요를 간단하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주 월봉을 보면서 나는 어디에 사야 되겠다, 어디에 팔아야 되겠다, 이것들이 눈 한눈에 들어오죠. 지금 현재 저가가 어딘지, 고가가 어딘지, 그리고 내 포지션이 어디에 들어가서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할지 이런 것들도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 한 화면에서 파악이 가능한 거죠. 스마트폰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쉽게 이 회사가 나쁜지 좋은지, 그리고 어디에 들어갈지, 그 다음에 기본적인 재무, 회사 스펙이죠. 현재 이 스펙들, 어, 이게 지금 현재 적자 기업이죠. 딱 봐도 나오죠. 그리고 수급 상태라든지 뉴스, 공시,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 것인지, 뭐 다음도 비쌉니다. 다음은 대신 이게 한눈에 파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네이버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강의도 그렇게 짜져 있습니다. 자, 보면 적자 기업 맞죠? 지금 현재 계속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상증자를 했기 때문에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구십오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해서 지금 어저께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하고 오늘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자, 회사를 보면은 지금 기관이 지속 매수를 했고 어제도 매수를 많이 했죠. 오늘은 보면 어제는 외국인들이 많이 빠졌고요. 자, 이런 것들 보면서 회사가 어떻다? 들어가서 수익 낼만하다 라고 보여지죠. 일단은 유상증자가 성공하게 되면은 뭐 회사의 지갑이 뭐 뚱뚱하니까 뭐 바로 망하지는 않을 것이고, 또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 회사가 기사회생한다거나 또 발전 가능성이 있게 만, 바뀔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만, 스마트폰 한 화면만 보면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은 필수 강의, 예, 십 분 점 케이알에 가시면은 필수 강의에 있습니다. 필수 강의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져 있는데 보시면 이런 것들이 한눈에 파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차트를 보실 때 우리가 쭉 보시니까 어때요? 지속적으로 내리깔았죠. 지금 바닥에 와 있는데 그 바닥에서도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해서 지금 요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이제 튀어 올라가고 있는 부분인데, 이것들이 유지를 할지 또 떨어질지 이거는 좀 더 관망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재무상태라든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뭐 공시라든지 이런 거 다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흥아해운은 이렇게 해서 파악을 할 때 순식간에 우리가 뭐 어떤 종목이 나온다 이러면은 조금 더 디테일해 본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이버나 다음을 꺼내서 회사의 재무상태를 딱 보고 몇 초 만에 파악을 한 후에 들어가야지 말아야지 딱 판단을 내려서 여기서 우리가 미니모아 차트를 보고 또 호가 플러스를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간편하죠. 회사가 망하지 않을 기업에 그 다음에 저점에 있다라면은 실수해서 약간 물리더라도 실수해서 물리든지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해외에 들어가서 물린다든지 해도 나중에 수익 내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또는 손절을 최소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는 방법이 이렇게 매우 좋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인콘. 자, 지금 보시면은 엄청나게 올랐죠. 오늘 일봉도 보실 때 이렇게 오르고 다시 뭐 조정할 겨를도 없이 바로 통통 튀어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죠. 이렇게 축축축 올라가고 있는데 인콘은 어제뿐만이 아니고 오늘도 나왔고 어제도 나왔고 또 전일 또 나왔죠. 이십삼 일도 나왔었죠. 그 전에도 또 나왔지 싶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최소 삼 일간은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이 한번 물렸는데 모르고 안 팔았다 이러면 오늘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이죠. 이천칠백 원에서 사천까지 따블입니다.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난다는 거죠. 자, 오전 단타가 이런 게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물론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오르는 게 더 많다라는 것이고, 그 강의 내용을 숙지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것도 단타 먹고도 또 스윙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인콘 오늘 수익이 났죠. 이 차 매수선에서 손절가 딱 건드리고 바로 쫙 솟았죠. 자, 수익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이 차 매수선부터 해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서부터 이게 지금 차트가 좀 너무 얇아서 대충 하겠습니다. 자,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죠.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인콘도 재무를 한번 살펴보면은, 자, 회사가 뭐하는 회사다라고 한번 보시면 되겠죠. 뭐 디브이디 등 영상 보안 장비를 하고 있다. 매출은 뭐 이런 쪽으로 하고 있다. 아이티씨, 그 다음에 뭐 아이티씨 영상 솔루션, 뭐 기타 이렇게 가지고 있죠. 뭐 화재 감지 시스템 뭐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발전이 될 수 있는 회사 같죠. 발전이 될 수 없는 회사는 어떤 것들입니까? 지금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을 생산하는 업체들이겠죠. 그러면 그 회사들은 지금 다른 것들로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든 하든지 뭐 오이엠 생산을 받아서 생산만 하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그 회사를 갖다 이끌어 나가야 되겠죠. 아니면은 망하겠죠. 자, 회사의 스펙 괜찮죠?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주식수가 조금 뭐 주식수 충분합니다. 너무 많은 것도 주식수가 많은 것도 안 좋죠. 근데 이게 인콘이 지금 보니까 약간 고평가돼 있는데 고평가된 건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그렇죠. 자, 이런 것들만 봐도 우리가 고평가되어 있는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일봉을 보든지 주봉을 보든지 월봉을 보지 않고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회사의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쉽게 파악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스펙을 보는 겁니다. 자, 이거 하나만 보고 이것들 파악한다. 재밌죠? 자, 필수 강의에 나와 있습니다. 필수 강의 이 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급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외국인들의 매수, 매수를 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기관들이 매, 매도를 하고 있고 그 매도한 부분을 외국인들이 지금 받아서 올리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매도해도 올라간다는 것은 힘이 누가 있다? 외국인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어, 참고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무상태. 재무상태는 뭐 구-, 크게 좋지는 않은데 망할 기업은 아니다. 그죠? 매출도 꾸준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쉽게 한눈에 십 초면은 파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재무, 요 재무를 보시는 겁니다. 자, 인콘 이렇게 해서 올랐고요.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제도 수익 나신 분들이 있고 아래도 수익, 수익이 나신 분, 아래쪽에도 수익이 나신 분들 계신데 저는 못 샀습니다. 아우, 배 아파. 자, 어제 종목 또 올라가서 또 이렇게 상치는 게 나오죠. 이런 종목들 받아두시면 굉장히 좋겠죠. 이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네요. 그죠? 저는 상장 안 된 기업은 잘 안 들어가는데 이건 스캘핑이기 때문에 오전에만 반짝 들어갔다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는 상태에서 최소한 리스크를 줄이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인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종목 우진비앤지. 자, 우진비앤지도 딱 봐도 수익이 났겠죠. 자, 손절가 밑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오면서 위에 꼬리 달고 좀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을 해서 쭉 떨어졌죠. 자, 여기서 우리는 충분히 이 차 매수선에서 수익을 최고가 삼천오백 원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사 퍼센트 정도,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냥 단순하게 종목 받아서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겠죠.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회사 재무구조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리스크를 줄이시는 게 여러분들의 하실 일입니다. 종목을 받아서 하지만 나도 어느 정도는 안다, 이렇게 떳떳하게 어깨를 피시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지속적으로 공부도 되시면서 수익도 나시겠죠. 자, 우진비앤지는 어떤 회사다? 다국적 기업들의 국내 파트너로 지위를 확고히 하고 있다. 자, 주력 제품은 동물의 생산을 위해 사용되는 가축 질병 부분에서 세계적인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뭐 가축에 관련된 뭐 미생물제, 동물약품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은 시장성이 굉장히 크죠. 사람과 똑같이 요즘에는 그 반려동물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향후 크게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기업이죠. 그래서 사양산업이 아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회사는 리스크가 하나 줄어든 거죠. 자, 회사 스펙을 보면은 어떻다? 좋죠. 괜찮죠. 근데 약간의 위험성이라는 것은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예, 주가 대비 뭐 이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산 대비 이런 것들도 찾아봐야 되겠죠. 자, 수급은 기관은 지금 매수 중이고 물량은 많지는 않지만 외국인들은 지금 샀다가 지금 매도 중인데, 어, 지금 아마 고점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라서 여기서 지금 수익을 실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눈에 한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자, 방법은 홈페이지 있습니다. 공부하시면 되고요. 지금 지속적으로, 어, 손절을, 손실을 보고 있지만 회사의 재무 상태는 아직까지는 견딜만한 회사라고 보여지고요. 또 재료 같은 경우에 뭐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회사가 좋겠죠. 뭐 돼지 질병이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은 동물에 관한 약을 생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면은 그럼 그런 것들을 유출을 해서 아, 이 회사는 돼지 질병이다, 뭐 그다음에 에이아이다 이런 게 나오면은 아, 이 회사가 뜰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것들도 머리에 넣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이런 것들 보지 않고 그냥 차트만 보시면서 수급만 보시면서 가격면만 보시면은 아, 이 회사는 들어가도 되겠다 안 되겠다 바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실 때, 어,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시면서 아, 지금 현재 주가의 현재 위치, 이 회사의 가치와 그 다음에 어, 지금 현재 진짜 회사의 실질적 가치와 주가의 위치가 지금 상반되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주춤하든지 아니면 이거는 관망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제가 지금 소주를 좀 몇 잔 해서 음주운전을 안 했습니다. 지금 대리를 했습니다. 집이 뭐 멀진 않은데 그래도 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리를 해서 하는데 지금 혓바닥이 자꾸 꼬이네요. 자, 오 점 사 점 육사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종목 디알텍. 자, 디알텍도 보면은 음, 비싸죠. 근데 좀 많이 솟았죠. 최근에 바닥을 헤매다가 솟았다가 지금 상한가 한번 갔다가 지금 조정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지 자세히 살펴봐야 될 부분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지금 현재 누군가 매집한 애들이 여기서 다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지금 보면은 다 팔진 않았는데 다시 재매수 중이네요. 그죠? 재매수 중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디알텍은 뭐하는 회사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디지털 엑스레이 사업을 하고 있다. 어, 이런 것들은 의료용이죠. 의료용. 의료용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미국 동물용으로도 지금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에 우진비앤지와 좀 비슷한 경우죠. 물론 얘들은 기계고, 그 다음에 우진비앤지는 약품이고, 그죠? 동물 쪽으로 좀 뭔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죠, 얘들은. 자, 그래서 회사의 스펙, 뭐 조금 주가가 올라서 예, 수익률이 좀 줄어들지만 그래도 회사가 크게 나쁘지는 않게 보이는데요. 지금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이시죠? 얼마 전에 상한가 갖고, 그죠? 뭐 유방암 뭐 이런 것들도 지금 하고 있네요. 이런 기기들도 자꾸 생산을 하고 있고, 이런 회사들도 지금 자세히 보면은 꾸준히 그 성장이 가능한 회사들이죠. 그래서 이 회사도 주가가 높지만 않다면은 지속적으로 관, 관망을 해서, 관망이 아니고 관종을 해서 어, 한번 살펴볼 만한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회사도 재무구조가 나쁘지 않고 탄탄하고 매출도 꾸준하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회사는 괜찮습니다. 자, 최근에 많이 올라왔지만 그래도 완전한 저평가는 아니지만 성장성에 비례해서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이것도 딱 봐도 수익이 났겠죠. 자, 딱 봐도 지금 이 차 매수선, 일 차 매수선에서 이 차 매수선 내려왔다가 꼬리 딱 달고 올라갔고, 여기서 이 차 매수 충분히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차 매수선에서 현재 고가 이천백사십오 원까지 십 점 몇 프로죠? 십 점 어디야 이거? 어, 죄송합니다. 삼십 분으로 잘못 눌려졌네요. 네, 여기죠. 십 점 오삼 퍼센트죠. 십 점 오삼 퍼센트 수익률 크죠? 십 점 오삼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마니커 다섯 번째 종목인데요. 이것도 지금 상승을 많이 했다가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수렴한다라고 합니다. 수렴한다. 이렇게 수렴한다라고 하는데요. 수렴을 한 후에 이렇게 통 튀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수렴한 후에 여기서 통 튀려다가 횡보를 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횡보하는 중이죠. 이 거래가 좀 없네요. 그죠? 거래가 좀 많이 없는데 어, 초반에는 팔십만 주 정도 있었네요. 마니커 뭐 여러분들 아시죠? 닭 관련된 거죠. 닭, 닭 제품 생산하는 거죠. 육 개. 자, 이것도 보면은 이 차 매수선 위에서 매수 가능했죠. 이게 꼬리 달았고, 여기서 충분히 매수해서 고점 천백육십 원까지 수익이 날 수 있었습니다. 자, 수익이 몇 퍼센트일까요? 이 점 팔육 퍼센트. 수익률이 좀 작네요. 이제 슈팅이 좀 덜 나왔는데 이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마니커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볼까요? 예, 마니커 농산 뭐 이런 농장도 가지고 있고 다 키우는 데죠. 종계, 부화, 사육, 예, 전부 다 어, 닭이랑 좀 관련이 돼 있고 육가공도 하고 있고, 그죠? 유통까지 하고 있네요. 회사가 나쁘진 않죠. 지금 현재 또 이런 것들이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중국, 중국의 돼지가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뭐 살육이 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부분도 얘들이 어떻게 됩니까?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어떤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갖다가 여러분들 예측을 하실 수 있으면 더 좋겠죠. 그런 것들은 조금 경험이 쌓이면 보입니다. 그리고 회사의 스펙들은 어 이렇다. 그 다음에 뭐 일봉, 주봉, 월봉을 보실 때 어, 어떻다. 자, 약간 수익은 약간 마이너스가 쳤나요? 자, 수급은 지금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들은 샀다가 좀 팔았다 하고 있는데, 아, 적자가 조금 있었네요. 약간의 적자가 있었는데, 이것들은 뭡니까? 알오이. 알오이라는 것은 내 자산에 대한 어떤 수익률을 비교합니다.
내 자산 수익률. 그 다음에 알오에이는 반대로 총자산이죠. 빌린 돈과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돈을 합쳐서 계산한 것이죠. 그러니까 내 자산에 대해서만 이렇게 계산하면은 어떤 것이 유리하다, 어떤 것을 잘 볼 수 있겠다, 이런 그 공식이 있습니다. 그런 공식들도 어, 십 분 점 케이알 들어가시면 어, 필수 강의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회사는 좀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썩 좋지도 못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런 회사는 그냥 빠, 먹고 빠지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니커가 어디에 하림과 좀 관련이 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 하림 자회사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뇌세포가 술이 뇌세포를 자꾸 파괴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마니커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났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마지막 종목 이글벳. 자, 이글벳은 손실이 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이글벳도 지금 한번 솟았다가 지금 횡보를 한 후에 수렴을 한 후에 지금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오늘은 지금 위에서 시작해서 아래로 좀 내려왔죠. 상승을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똔똔이죠. 횡보라고 볼 수 있죠. 그림을 맞추는 그림인데, 지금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서 수익을 내면서 좀 팔아먹었습니다. 팔아먹었고 개인들이 좀 여기서 많이 물렸죠. 물렸지만 여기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것들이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서 신규 편입을 한다는 것은 스윙으로는 조금 맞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게 이 차에서 지금 횡보를 한다는 것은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어, 밑에 뭐 오천 원이나 이런 데서 우리가 손절을 잡고 들어가는 것이 현명하겠죠. 이게 올라갔다가 악재를 맞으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엄청나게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일 차, 이 차, 사, 그 손절까지 잡아봤는데요. 지금 여기서 잡혔죠. 일 차 매선을 잡아가지고 고점 오천육백삼십 원까지 올랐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삼 점 삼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축하합니다. 자, 이글벳은 뭐 하는 회사냐? 이것도 또 동물약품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갈 때 비슷한 것들이 막 올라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수급도 많이 몰리는 것이고. 자, 이런 애들은 지금 바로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할지 아닐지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여기서 해먹고 좀 기다렸다가 또 해먹는데, 다른 애들도 지금 그림이 다 비싸죠. 이런 애들 이글벳도 그렇고 마니커도 그렇고 디알텍도 아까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우진비앤지, 우진비앤지는 좀 횡보하는 기간이 좀 덜 걸렸죠. 빨리 해먹었네요. 디알텍, 우진비앤지. 그래서 이글벳도 상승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마니커가 좀 진짜 그림이 비슷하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수익이 났는지 안 났는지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요것도 좀 애매모호한데, 아, 죄송합니다. 조금 전에 살펴봤죠. 이거 진짜 치매네요. 치매. 살펴보고 이렇게 안 해놓고 정신이 없습니다. 자, 회사의 스펙과 그 다음에 재무, 그 다음에 뭐 공시라든지 뉴스를 보면은 다 이런 것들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나이지리아, 아, 이거는 시장 확대네요. 좋은 거죠. 호재죠. 회사는 그래도 그나마 가장 좋은 회사 같습니다. 그 나, 이 여러 가지 마니커, 디알텍, 우진비앤지 이런 애들 중에는 좀 괜찮은 회사고요. 매출이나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고 주가에 비해서 예, 피에스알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글벳 괜찮아 보입니다. 자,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또 내일도 오전 단타로 좀 뵙겠고, 그 다음에 캐치 서비스 관련돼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빨리 한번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저희 집사람도 뭐 매일 놀면은 좋은데 우울증이 애기보다 우울증이 와서 저도 잘 돕고 있지만 아이들 보는 일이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지금 두 명을 제가 풀로 보고 있는데 풀로 보면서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그래서 동영상 찍을 시간이 좀 많이 없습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급등주 지금 나오는 이런 급등주 무료방에 오셔가지고 이 급등주를 계속 받으실 수 있는데 요거를 활용하는 방법 두 번 올렸거든요. 올렸는데 이게 되게 쉬운데 이 좀 많이 좀 활성화돼서 요거 좀 방을 갖다가 좀 활성화 백 명 정도 모이셔가지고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뭐 조금 조금씩 들어오시는 거 보니 뭐 곧 활성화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런 저런 여러가지 뭐 스윙이라든지 단타 이런 거 섞어서 하시게 되면은 심심하지도 않고 또 이 매매라는 것이 굉장히 외로운 겁니다. 외로운 직업이고 저도 맨날 항상 집에 틀어박혀 가지고 히키코모리처럼 이렇게 틀어박혀서 수염도 덥수룩하게 있다가 애기 데리러 갈 때는 한 번씩 수염을 깎고 모자 쓰고 다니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 히키코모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저 같은 히키코모리가 되지 마시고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단타는 시간 나실 때 또는 시간이 나시지 않는 분은 단타를 하지 마시고 스윙이나 좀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오늘의 가치주처럼 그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하셔가지고 하시고요. 공부가 안 된다 그러면은 카페 오셔가지고 제가 일주, 일, 이 주에 한 번씩 종목을 올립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을 올리니까 아무리 급락장이 되어도 지금 마이너스 칠, 팔 퍼센트 밖에 안 됩니다. 아무리 급락장이어도 저희는 그런 것들을 손절하지 않죠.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 것까지는 조금 위기가 올, 왔을 때지만 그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한 저희는 그냥 추가 매수하고 분할 매수해서 무조건 수익 내고 나오는, 예, 그런 방이니까. 자, 오늘의 가치주 어, 우수회원 추천주죠. 우수회원, 우수회원 추천주. 앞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만한 스윙주인데요. 팔 호입니다. 팔 호. 근데 오늘 거는 좀 이게 제약 쪽이고 조만간에 좀 재료도 큰 재료가 있기 때문에 대박 한번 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뭐 다른 데 가면은 뭐 돈 받고 하겠지만, 어, 저희는 우수회원한테 어, 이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여러가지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안에서 확인하시고요. 지금 일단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날 오늘의 가치주로 선정해서 발행이 되었던 종목입니다. 제약회사 재무치고는 굉장히 좋은 회사고요. 어, 중간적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매출이 있는, 지금 일어나고 있고 정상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이런 회사가 저평가되어 있다. 좋은 거죠. 자, 좋은 조, 좋은 재료와 이슈가 향후에 터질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재료로서는 A형 간염 관련이 되어 있고요. 세계 최초 신약 에스비 팔이공삼, 뇌졸중 신약이죠. 식약처에서 사업 대상 선정으로 되어 있고 이조 삼천억 규모의 독점이 유력하다. 그리고 정부 혁신 과제 선정되었습니다. 자, 현재 가격 육천칠백사십 원이죠. 육천칠백사십 원. 어, 비중은 현재 지금 저희가 앞에 말씀드린 오늘의 가치주 구간보다 낮기 때문에, 어, 비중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채우셔도 굉장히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가치주 구독, 구독자분들은 먼저 들어가서 현재 마이너스 구간이죠. 그러나 이런 종목들은 가만히 놔두면 날아간다는 거죠. 자, 지금 아주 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 참여하셔가지고, 어, 좋은 수익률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는 현재 지금 현재 지금 일봉이나 어떤 뭐 주봉을 좀 봐봐야 되겠네요. 그죠? 주봉도 좀 보면서 아빠 이리와 이리와. 자, 지금 일봉을 크게 보면은 현재 뭐 주가가 저가에 와 있고 저가보다 약간 더 조금만 더 내려오면 이제 완벽한 저가가 될 텐데요. 오천 원대죠. 오천 원대. 오천 원대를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저희는 안 찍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매집 주체가 있고요. 매집 주체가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매수를 잘 하고 있습니다. 저가에 매수를 하고 있고, 세력 단가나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매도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슈팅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는 카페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자, 들어오셔가지고 우수회원 등업하시면 됩니다. 등업은 네, 자, 등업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맛있는 거 요리 좀.
유튜브 미션 수행하시고 홈페이지, 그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유튜브 미션은 아래에 달려있는 그 전화번호로 남겨주시면 유튜브 미션이 뭔지 전체적으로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빠!
자, 세력은 네, 어, 그래 그래.
아빠! 아빠, 다니 토했어.
어디다가?
저기 책장에 먹는 책상.
어,
거기에다가 토했어.
아우, 정신없네요. 자, 세력이 매집을 지금 하고 있죠. 잘 하고 있고, 또 외국인들도 지금 현재 뭐 수익을 내면서 또 팔았다 샀다 하면서 지금 다시 저점에 오니까 매수세로 돌아섰습니다. 기관도 지금 잘 매수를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종목들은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주 크게 터질 수도 있죠. 재료도 탄탄하고. 이런 종목들 다른 데 가시면은 어떻게 해요? 뭐 초대박주, 뭐 바이오 제약주다 뭐 해가지고 뭐 종목에 뭐 얼마 정도 리딩을 받죠. 예. 자, 이 종목은 얼마나 갈지 저도 확신을 할 수 없지만은 대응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되어지고요. 현재 주가가 저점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물론이고 더 크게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세력 매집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데 그 매집 정도가 한 몇 배가 더 되어 있는데 앞전에 그 올라갔던 슈팅에 대해서는 한 더블 올라갔습니다. 더블. 더블이 올라갔는데 그때 매집량보다 지금 현재 한 세 배 가량이 높습니다. 그러면 더 크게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연합 세력이기 때문에 더더 크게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고 재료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자, 매도 구간은 어 일단은 가볍게 올려놓고요. 나중에 그 슈팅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따로 모든 사람, 모든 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수회원 가치주, 우수회원, 우수회원 추천주를 받으시는 분들도 조만간에 카톡, 카톡은 아니고 저기, 네, 카톡이 좋겠네요. 대화를 할 수 있는 카톡을 만들어서 또는 텔레그램으로 해서 텔레그램 채널을, 채널로 어, 들어오시게 되면은 대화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예, 클린하죠. 깨끗한 환경에서 어, 구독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생각을 못했었네요. 이제 카페에만 올리기로 했는데 그 카페에 들어오신 분들을 예, 카카오톡이나 채널로 유입을 하셔가지고 같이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즉시 즉시 예, 대응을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방을 만들면 더 좋을 거라 생각이 지금 갑자기 들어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잘 매수를 하셔가지고 다들 대박 나시면 좋겠네요. 오셔가지고 많이 활용하시고 재미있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카페, 그 다음에 홈페이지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